는 발차기 간단하게, 좀 간단하게 할게요 그냥. 네, 이 정도까지만. 네, 이 정도까지만 간단하게 할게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허리가, 척추가 빠졌죠. 칼등 강다고 싸우다가 입주민 지키다가, 예, 척추 다쳐갖고 거의 뭐 운동을 접다시피 했는데, 예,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 예. 일단 손날이라는 게 주먹보다 더 무서워요. 주먹은 이렇게 때려놔서 거두는 힘이라는 게 필요하지만 손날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손날은 거두는 게 없이 그냥 바로, 네, 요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죠? 대신에 손날은 요 보다시피 손날은 이런 식으로 저는 손톱도 손투인데 진짜 세게 박히면 좀 아프거든요. 이런 벽돌을 단련시켜 갖고 이 손날이 강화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볼게요. 손날이 강화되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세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손날이 세면은 왜 이게 뭐라죠? 이게 손등 이게 왜 세지냐? 손날 할 때 근력의 힘과 그리고 뼈대 자체에 단련된 그 단단함이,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손날은 모든 무술의 기본이라는 거야. 우리가 태권도 할 때 아기치기라서, 예, 이런 식으로 아기치기 해갖고 뭐 태권도 할 때 뭐 앞차기 이렇게 딱 하고 이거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아니라, 자, 내가 상대방이 없으니까 모션을 못 하겠는데, 자, 상대방이 멱살 이렇게 꽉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 손을 넣죠. 손을 넣고 여기 있는 여기 엄지손가락 있죠. 여기를 이렇게 미는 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꽉 잡았어요. 여기 손을 넣고 엄지손가락이 살짝 미는 거예요. 밀면 이렇게 들립니다. 이때 이 손을 잡고 꺾어 푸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리고 꺾은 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팔을 부러뜨리면 당연히 가중처벌과 엄청난 형사처벌 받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팔꿈치 부분 말고 여기 전완근 부분, 여기는 안 뽑아지니까 여기를 잡은 상태, 꺾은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탁 치는 겁니다. 알겠죠? 예. 탁 치고 다리 탁 치고 배 치고 그 다음에 턱을 탁 올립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람을 쓰러뜨릴 수 있을 만큼의 힘을 써야 되는 거지, 사람을 죽이거나 병신 만들면 안 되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뭐 세든 간에 일단은 뭐 전부 다 저 꼴통들만 모였다는 부산 김해 청송교도소 있죠. 진짜 인간 쓰레기들만 모인 그런 곳에 갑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무술은 자기 자신을 당당하게 살기 위한 자기 몸의 방패라고 생각하시고 보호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사람을 괴롭히고 자기보다 약하대서 자기보다 약한 사람이 지가 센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보다 센 사람 엄청 많잖아요. 맞죠? 저보다도 센 사람이 많잖아요. 그렇다시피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얘는 내가 약하니까 내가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인드를 먹어야지, 이 사람을 괴롭히고 억압하고 그 위에 서갖고 위시라고 가시라는 거, 그거 양아치입니다. 다시 말해 양아치예요. 인간 쓰레기예요. 이거 인간도 아닌 인간 쓰레기 버러지입니다. 벌레 새끼예요. 여기까지 말게요. 이상입니다. 예, 다시 마지막, 죽을 때까지 협객이란 이름 하나가 좋은 남자, 협객으로 살다 죽고 싶은 남자, 춤추는 버즈였습니다. 이상입니다.